제가 그동안 너무 인기 차량 위주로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국산차 중에도 이런 차들도 나오는데 했던 그런 차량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네 대를 제가 엄선해서 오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노후 차량도 있을 겁니다. 근데 가격적으로도 가성비도 좋고 또 그 중에서 괜찮은 모델을 뽑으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 모든 분들이 예산이 뭐 몇천만 원씩 되진 않잖아요. 그런 것도 감안해서 오늘 영상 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스팅어 아니에요?
맞아요. 이 점 영 플래티넘이에요. 실제로 이십 대, 삼십 대 초반까지도 연락이 많이 오시거든요. 옵션도 나쁘지 않고 스팅어는 구입하시는 분들은 항상 끊임없이 의뢰가 많이 오는 차예요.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십팔 년식에 십사만 킬로 정도 운행을 했거든요. 그런데 단순 교환이 후드랑 앞펜더 있고, 사실 단순 교환은 큰 감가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출고 가격이 사천삼백사십 정도 들어간 차니까 옵션 자체도 적진 않겠죠. 썬루프도 들어가고 around view도 들어가고, 운전석 한번 볼까요? 옵션 자체가 들어가다 보니까 뭐 반자율주행, 썬루프, 뭐 통풍 시트, 뭐 전자식 파킹 뭐 다 들어가죠. 웬만한 옵션은. 경매 시작하는 금액이 이 차가 천사백오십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출품자가 전략적으로 시작가를 낮춰놔서 뭔가 경쟁을 붙이려고 유도한 건지 저도 낙찰가가 좀 궁금하긴 해요. 그래서 이 차를 좀 보고 계셨던 분들은 적지 않게 입찰을 하실 만한 차라고 생각이 되는데, 실제로 이런 차가 어느 정도 낙찰되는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천사백오십, 신차 출고가가 사천칠백, 심지어 십팔 년식, 네, 연식도 칠 년 정도 운행을 하고 스팅어 이 점 영 터보 플래티넘 사륜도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어느 정도 낙찰이 되어 나가는지, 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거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댓글 이벤트 하고 나서 댓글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 피디님.
아, 맞아요. 저도 그거 되게 놀랐어요.
실제로 궁금하신 차량들 의뢰하시면서 기존에도 답변을 좀 드렸었는데, 그런 이벤트를 하고 나서 조금 더 소비자분들과 많이 소통하니까 더 좋긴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댓글 중에 쏠라티 왜 이렇게 감가가 안 되냐, 생각보다 싸지 않다, 막 이런 얘기도 있던데, 오늘 쏠라티가 마침 한 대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쏠라티 십오 인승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이고요. 이제 키로수는 구만 오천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 오늘 경매 시작하는 금액이 사천이백이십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신차 출고가가 칠천 조금 안 됐습니다. 그리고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니버스 같은 느낌이죠. 십오 인승이나 되니까 여행 다니기 최적화되어 있는 다인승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조하셔가지고 캠핑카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실제로 쏠라티가 왜 이렇게 가격이 안 떨어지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매물이 진짜 없더라고요, 쏠라티가. 그리고 매물이 좀 나오면 키로수도 또 십만 넘기도 하고, 보통은 십만 킬로 미만대 매물을 보시기 때문에 이십 년식에 지금 구만 오천 킬로 이런 매물이 잘 안 나옵니다. 아무래도 출고가 많았던 차가 아니기 때문에 중고 시장으로 돌아오는 게 아무래도 조금 적겠죠, 매물이, 물건이. 거기다가 십오 인승이라고 하면 대체 차량도 거의 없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쏠라티 사천이백이십에 시작을 해요. 이 차도 제가 봤을 때는 유찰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오늘 어느 정도 나가는지 보시면서 쏠라티 이 정도 연식의 키로수가 이 정도 하는구나. 많은 분들이 길거리에서도 많이 못 보셨던 쏠라티입니다. 이런 차가 있는지 몰랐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오늘 결과 보여드리면서.
경매장엔 좀 신기한 차가 많은 것 같은데 혹시 오백만 원에 공간 넓은 패밀리카 이런 것도 구할 수 있나요?
맞아요. 엄청 많죠. 네, 제가 항상 이 질문을 받으면 딱 한 대 떠오르더라고요. 그 차가 바로 앞에 있는 올란도라는 차량이거든요. 제가 이 올란도라는 차량을 구해드려서 정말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정말 만족스럽다는 얘기, 그리고 가격 대비 너무 가성비가 좋았다는 얘기. 하지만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 없는 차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았다. 그리고 패밀리카로 손상이 없도록 칠 인승입니다. 삼 열에 이 열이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 차는 가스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비성이 좋고 연비, 유지비 이런 것들도 좋은 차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년식입니다. 이 차는 이제 십오 년식인데다가 키로수가 십오만 정도? 네. 그리고 이 차가 또 좋은 이유가 다 열리진 않아서 살짝만 보여드리면 이렇게 시트 두 개가 매립이 되어 있어요. 어린아이들 정도는 탈 수 있는 이 열 시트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칠 인승이 되는 거고요. 이 차가 박스형 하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레이처럼 전고가 높고 넓어요. 네, 박스형 카의 장점이죠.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도 네, 지금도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도 사제로 매립해 놓고, 조금만 사제로 작업만 하면 이런 차를 어떻게 지금 삼백칠십에 시작한다고 해도 만일에 이런 차를 오백 미만으로만 사도 얼마나 싼 거예요. 심지어 패밀리카로. 그래서 오백만 원 정도로 예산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올란도만한 차가 없다라고 항상 추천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차도 지금 삼백칠십에 시작해서 어느 정도 나가는지 보여드리면서 진짜 싸긴 싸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제가 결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엠 파이브 네오라는 모델이고요. 근데 디젤 연료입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출고 가격으로만 따지면 그때 당시 삼천이 넘었어요. 그때 당시 삼천백오십칠만 원이라는 싸지 않은 금액에 출고된 차거든요. 흰색 바디에 썬루프도 있고 큐엠 파이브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활용도가 진짜 좋은 차거든요. 자, 이렇게 오픈되죠. 거기다가 이렇게 해서 사람이 앉을 수도 있고 물건을 잠시 올려둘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던 차예요. 이 차를 제가 제 지인이 탔었는데 굉장히 만족했던 차거든요. 근데 가솔린이 정말 구하기 힘들고 디젤도 네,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이 차도 지금 이십만이 넘어요. 경매 시작가 궁금하시죠? 이 차가 경매 시작가가 백육십이에요. 지금 이십칠만 탔거든요. 사실은 폐차장 가기에는 너무 십오 년식이라 연식이 높고 키로수가 지금 삼십만 가까이 되다 보니까 차주분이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매장에 판매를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많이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원래 일본 차들이 누유가 적어요. 그런 누유 부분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노후 차량이라 아무래도 손볼 게 나올 거거든요. 수리비 감안하고 하면 실제로 내가 이백만 원에 낙찰 받는다고 해도 그래도 단돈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수리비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인수했을 때 어느 정도 금액이 될지는 실제로는 조금 따져봐야 되겠죠. 세부적인 점검이 필요하고, 이 차 오늘 백육십에 시작해서 유찰이 될지 낙찰이 나갈지 정보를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